야, 손님 왔어.
어서 오세요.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주인공 무영.
저 말벌 하나.
봉투 드릴까요?
그럼 이걸 그냥 다 들고 가요?
하필이면 오늘 무영은 진상 손님에게 아주 제대로 걸렸는데,
좀 한숨 쉬셨어. 나 씨발 여기 안 되겠네. 김무영 씨? 여기서 일하고 얼마 벌어요?
이에 무영은 더는 참지 못하고
너보다 많이 번다 이 새끼야.
뭐 새끼.
그래 이 새끼야.
당장 싸움이 나도 이상하지 않을 일촉즉발의 상황. 그런데
그래 나다 이 씹새끼야.
오 대식이?
야, 비 개 많이 와. 아, 오늘 보자고 해가지고 진짜. 씨.
사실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고 있는 무영과 진상 손님인 척 장난을 한 지수, 그리고 막 편의점에 들어서며 비가 온다며 투덜댄 직장인 원호와 언제나 무영의 옆에 24시간 찰거머리같이 딱 달라붙어 있는 무영의 여자친구 우리까지, 이렇게 네 사람은 고등학생 때부터 30대가 된 지금까지 여전히 친하게 지내고 있는 절친들이었죠.
그 우산 쓰는 거 봐라. 아이씨.
부럽냐?
야, 너네 집으로 족발 시킨다.
아, 왜 또 우리 집이야.
시켰다.
거의 지박령 마냥 아예 무영의 집에 눌러앉은 여자친구 우리는 물론 하루도 빼먹지 않고 퇴근 후엔 무영의 집으로 가 술 먹고 노는 게 너무나 당연한 일이 되어버린 지수와 원호. 이쯤 되면 월세를 받아야 하지 않나 싶은데 사실 이들이 무영의 집에 거의 살다시피 하게 된 이유가 따로 있었죠.
간절하게 바라면 이루어진다고 하던가요.
초만 많으면 뭐해? 불이 있어야지. 성냥 같은 거 없어?
저는 오늘
붙었다.
죽고 싶거든요.
사실 무영은 아주 오랫동안 극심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고, 이로 인해 혼자 있으면 계속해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어 그 친구들이 항상 무영의 곁에 머물며 그가 스스로 목숨 끊는 일만은 하지 못하게 보살피고 있는 것. 그래서 친구들은 밤만 되면 무영의 집에 모이는 게 하루 일과의 루틴이 되었고, 여자친구인 우리 역시 아예 남자친구인 무영의 집에 눌러앉게 된 모양.
그냥 전 더 이상 살고 싶지가 않아요. 어쩌면 오늘 성공할지도 모르겠네요.
요를리 하이브리 병신아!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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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봐, 빨리 해봐.
아이씨, 진짜 이 개새끼야. 아이씨, 미친놈 너 진짜 뒤질래 진짜?
이런 친구들의 노력 덕분인지 매번 시도는 하지만 번번이 실패하고 마는 무영. 겨우 죽을 뻔한 무영을 살려내고 눈물을 질질 짜는 두 친구와는 달리 여자친구인 우리는 이제 이런 무영의 모습이 너무도 익숙한지 크게 놀라지도 않습니다. 그도 그럴 게 하루 종일 붙어있으면서 무영의 이런 모습을 허구한 날 제일 많이 본 사람이 바로 우리이기에.
아, 핑킹가이 뭔데?
뭐 어쨌든 가위니까.
나 혼자 두고 가지 마, 무영아. 죽으려면 같이 죽어.
이제는 오히려 죽을 준비를 겨우 이렇게밖에 못하냐며 무영을 갈구는 경지에까지 이른 것 같죠.
어째 잠잠하다 했다 이 개새끼 진짜.
너 병원 제대로 다니는 거 맞아 진짜?
맞다고.
진짜?
죽여버릴 거야. 내가 좁혀서 죽여버릴 거야. 알았어?
이 개새끼 진짜.
이때 사실상 백수에 가까운 영화감독 지망생 지수는 무영이를 위해 한 가지 아이디어를 냅니다.
여행 가자 우리끼리.
아니 뭔 여행이야.
콜. 김무영 이 새끼 정신 차리게. 우리 진짜 가자.
너 진짜 빠꼼다. 너 특히 너. 씨. 나 진짜 제대로 생각해놓은 것도 있어.
뭔데? 아, 뭐야?
지수의 계획은 여자인 우리를 제외한 남자 3명이 마치 로드무비나 버디무비에 나오는 청춘 주인공들처럼 간지작살나는 멋진 오토바이를 타고 힐링 여행을 떠난 것이었죠. 그리하여 당장 영화 속에 나오던 그런 멋진 오토바이를 구하기 위해 남자들의 로망인 할리 데이비슨 매장으로 달려간 세 친구. 하지만 남자의 로망은 생각보다 많이 비쌌고,
오우 씨 좋은데?
515만 원이요.
가자.
왜?
남자의 로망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적당히 인스타 감성까지는 낼 수 있는 예쁜 스쿠터로 현실 타협하려 했지만 감성까지 챙기기엔 이들의 주머니는 너무도 가벼웠죠.
아 뭐야 이게?
야, 그냥 스쿠터 같은 거 아무거나 타면 안 되냐?
아, 그 감성이 아니라니까.
아이씨, 감성무새.
결국 돈 문제로 벽에 부딪힌 이들의 오토바이 여행 계획.
엄마한테 말해볼까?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김무영 이 새끼랑 우리를 위한 이 특단의 추억과 그러자면 좀 제대로 된 감성이 필요한 그런 여행이라고.
셋 중에 그래도 가장 집이 잘 사는 지수는 이 여행에 엄마 찬스까지 쓰려 하는데,
엄마 카드 쓰는 30살이 내 친구라니 정신이 존나 아찔해진다 진짜.
그렇게 엄카 찬스를 쓰려는 지수와 시니컬한 현실주의자 직장인 원호는 언제나처럼 티격태격합니다.
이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때 마침 무영이 중고로 올라온 적당한 스쿠터 매물을 찾아냈고 이제 그 스쿠터를 사러 떠나는데, 본격적으로 시작된 여행에 들뜬 친구들은 모든 고민 걱정을 잊고 그저 신났는데, 그때 집에 혼자 두고 온 우리가 생각난 무영.
나 혼자 두고 가니까 좋아? 3일 남았어. 우리 죽는 날.
잠시 잊을 뻔했네요. 친구들에겐 미안하지만 역시 저는 죽어야겠습니다.
두고 온 우리를 떠올리자 다시 또 우울감에 사로잡혀 죽을 생각을 하는 무영. 무영은 3일차 이 여행이 끝나는 마지막 날, 이번엔 진짜로 스스로 목숨을 끊을 계획이었죠.
사장님, 좀만 더 깎아주시면 안 될까요?
아, 이거 완전 헐값에 처분하는 건데 더는 안 돼요.
야, 저 안 되겠으면 내가 우리 엄마한테 전화할게.
야, 나이 30 먹고 오토바이 사겠다고 엄마 찬스 쓴다고?
가장 저렴한 스쿠터를 사러 왔건만 그마저도 그들의 초기 예산을 초과하는 금액이었고, 여전히 엄마 찬스를 쓰자고 떼를 쓰는 영화감독 지망생이자 백수인 지수.
우리 예산에서 추가되는 거 있으면 내가 다 낼게.
진짜로?
네가 뭔 돈으로?
야, 그냥 니들하고 재밌게 여행하고 싶어서 그래.
맨 처음 생각했던 남자의 로망 같은 근사한 오토바이를 구하진 못했지만 어찌됐든 본격적으로 시작된 세 친구의 오토바이 힐링 여행.
하나, 둘, 셋.
편의점 알바만 아니면 매일 방구석에 틀어박혀 스스로 목숨 끊을 생각만 하던 무영은 친구 원호지수와 함께하는 여행으로 정말 오랜만에 웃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
아, 그 새끼들아! 야야야!
나 어릴 때 다 저거 진짜인 줄 알았잖아.
존나 슬프다.
신나게 놀고 숙소에 와 쉬는 친구들. 그런데 휴가를 내고 놀러온 원호의 폰에 회사에서 보낸 업무 지시 메시지 알림이 끊이지 않고,
왜? 뭐하냐?
잠깐이면 돼.
친구들과 힐링 여행을 온 직장의 노예 원호에게 완전한 휴가란 사실상 없었죠. 자유로운 영혼의 백수 지수는 휴가까지 와서 일을 하고 있는 친구 원호의 모습이 못마땅하기만 하고,
바쁘냐?
아, 잠깐이면 된다고.
아, 좀 놀러 왔는데 놀자.
알았어, 미안해. 내가 금방 끝낼게.
아, 5초 줄게. 빨리 끝내 그러면. 5, 4, 3, 2.
씨발, 진짜 씨발! 진짜 씨발! 왜? 아, 왜?
결국 폭발해버리고만 원호.
씨발 장난 좀 친 거 같고 발작이야. 발작은 씨발 졸라 깜짝 놀랐네.
장난 좀? 야, 씨발, 이게 장난 좀이냐?
존나 대단한 일 하시는데 방해해서 존나 죄송합니다, 허대리님.
아, 그래. 넌 뭐 존나 대단하신 영화감독 지망생이니까.
어느새 이 힐링 여행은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두 친구의 감정 싸움으로까지 번졌죠.
너 그 일 잘하는 허대리 타이틀 지키려고 존나 목매는 거잖아. 음악한다고 깝칠 땐 멋이라도 있었지, 남자 새끼가. 네가 언제부터 일 잘하는 허대리가 네 꿈이었냐?
이제 그만하면 꿈타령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냐? 그딴 거 너같이 비빌 데 있는 새끼들이나 부리는 사치야 등신아. 나이 30 먹고 너 지금 뭐 됐는데? 야, 나는 이 족같은 회사에도 취직했고 우리 집 빚도 갚고 우리 엄마 용돈도 드려. 근데 넌 뭐냐? 어? 아직도 엄마 카드 쓰시네? 쪽팔린 줄 알아, 한심한 새끼야.
더 해봐. 더 해보라고.
결국 사내 놈들의 말싸움은 언제나 그렇듯 주먹 다짐으로 이어지고 말죠.
니네 둘은 나 없으면 어떻게 살려고 그러냐? 맨날 돈만 마주치면 지랄들이야.
무영에 의해 일단 정리가 된 둘의 싸움. 무영과 원호는 나와서 담배를 피우며 이야기를 나누는데,
자려고 누우면 심장이 엄청 빨리 뛰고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싶다. 백지수 말대로 좆도 아무것도 아닌 일 하면서. 내가 네 앞에서 뭔 말을 하냐. 마저 피고 와.
사실 원호도 지수의 말처럼 이렇게 아둥바둥 힘들게 사는 게 맞는 건지 스스로 의문을 가지고 있었죠. 그렇게 먼저 원호를 들여보내고 혼자 이런저런 생각을 하던 무영. 그런데 그때
야!
어, 왜 깜짝이야? 뭐야 장우리? 너 여기 어떻게 왔어?
이상하다. 반응이 왜 이래? 내가 못 올 때라도 왔냐?
남자들끼리 떠나는 여행이라 떼어놓고 왔던 우리가 무영을 몰래 따라온 것이었죠. 자고 있는 지수의 얼굴에 잔뜩 낙서를 하고 나온 원호는 몰래 따라온 우리와 함께 있는 무영의 모습을 봅니다. 그렇게 이 여행에 함께하게 된 우리. 친구들은 캠핑장에서 캠핑을 하는데 밤이 되고 또 술도 마셨겠다. 무영은 원호와 지수를 화해시키려 합니다.
서로 안아주면서 미안해요 사랑해요 한 번씩 해.
꺼져.
사내 새끼들이라 나부끄럽게 서로 안아주며 사랑한다는 얘긴 못하지만 그래도 언제나 그랬듯 서로 화해하는 둘.
화했네.
됐다 이제. 난 이제 맘 편히 가련다.
싸운 둘이 화해하면서 이제 다시 즐거운 분위기가 되나 했는데 다시 또 죽겠다는 무영의 말에 분위기는 싹 가라앉고
농담이야.
야, 네가 하면 농담이 아니지.
그만하자. 내가 미안하다.
그딴 소리 하면 내가 죽여버린댔지.
그럼 나 좀 죽여줄래?
야, 니들 제발 그만들 좀 해.
야, 네 인생이 어디가 어떻게 뭐가 그렇게 불만인데 도대체?
씨발, 그럴 거면 뭐하러 살아? 어? 다 뒤져 그냥.
결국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버리는 원호와 지수.
작별 인사 한 번 하기 참 어렵네요.
네, 극심한 우울증에 더는 버틸 수 없었던 무영은 친구들과 함께 이 여행을 마지막으로 정말로 목숨을 끊어낼 생각이었던 겁니다.
하긴 니들 유난스러운 우정 누가 모르겠냐. 근데 무영아, 나한테는 왜 그랬어? 그때 말이야.
2010년 10월 18일. 2010년 10월 18일.
갑작스런 우리의 말에 10여 년 전 고등학생 시절을 떠올리는 무영.
아, 개덥다. 이제 완전 여름인 듯.
그니까. 야, 장우리 너 왜 하복 안 입었냐?
내 맘이야.
야, 내일부터 하복 안 입으면 벌점이래.
고등학생 시절부터 이 네 명은 항상 같이 다니던 절친 사이. 무영은 더운 여름이 시작되었는데도 하복을 입지 않는 우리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같이 가. 아, 이거. 나 어저께 계단에서 굴러 떨어져가지고.
하복을 입자 보이는 상처들로 무영은 우리에게 말 못할 사정이 있단 걸 눈치채게 되는데
장우리, 너 뭐냐? 팔 왜 그래? 누구한테 총 맞았냐?
너 너무 덥대. 유신아.
우리를 위해 일단은 모르는 척하죠. 무영과 우리는 서로를 좋아하며 썸을 타고 있었고 빌린 국사교과서에 서로에게 남긴 메시지를 통해 이제 서로의 마음을 막 확인할 수 있었는데
뭘 찾아봐! 씨발! 나 씨발 재밌지? 다 꺼지라고!
무영은 그날 우리가 무영에게만큼은 절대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우리가 가정폭력에 시달리고 있는 모습을 보고 맙니다. 그 모습을 보고 급하게 자리를 뜨는 무영. 하복을 입고 드러난 상처를 모르는 척 해주는 게 우리를 위한 일이라 생각했던 것처럼 무영이 이를 못 본 척하는 게 우리를 위한 길이라 생각했던 걸까요?
뭐 봐?
여기서 30분 정도 가면 호수.
딱이다. 호수.
이 여행의 마지막 날 죽음을 생각하는 무영. 맨날 죽는다고 하는 무영에 맞장구 쳐주던 우리 역시 말릴 생각은커녕 오히려 딱이라고 하는데
하루만 묵으실게요? 온돌방하고 침대방 있는데.
침대방으로 2개 주세요.
방 하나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
같이 못 자요.
그럼 나야 좋지 뭐.
친구들은 호수에서 낚시를 하기 위해 근처 모텔에 숙소를 잡고 낚시에 나서는데 어떻게 된 게 고기가 한 마리도 잡히지 않습니다.
야, 이거 잡히긴 하는 거냐? 한 시간 된 거 같은데.
그래도 시커먼 거 보니까 깊기는 깊은가 보다.
물고기가 안 잡히는 건 관심 없고 그저 자기가 죽을 호수의 깊이에만 관심이 있는 무영.
어? 너?
뭐야? 야, 왔다, 왔다. 입질, 입질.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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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빨리 땡겨, 빨리, 빨리.
그때 낚싯대에 입질이 와 원호가 재빨리 낚싯줄을 감아 올렸는데 낚싯줄엔 아무것도 걸려있지 않았죠.
아이, 그걸 놓치냐? 아, 김새끼.
여기 고기 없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본 옆자리의 낚시꾼이 이 호수엔 고기가 한 마리도 없다고 말해줍니다.
그냥 있는 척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그냥 고기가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방금 입질 왔는데도요?
있다고 믿으니까, 그러니까 보이는 거지.
알 수 없는 소리만 하고 사라지는 의문의 낚시터 아저씨의 말에 무영과 우리의 표정은 굳습니다. 결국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숙소로 돌아가는데 갑자기 내리기 시작하는 비.
야, 김무영! 야, 김무영!
우리와 함께 우산을 쓰느라 한쪽 어깨가 다 젖는 무영의 모습을 본 원호는 그를 불러세웁니다.
왜? 우산 똑바로 써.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우산 똑바로 쓰라고.
하지만 그런 원호의 말에도 불구하고 무영은 자기 어깨가 젖든 말든 상관 않고 우리가 비에 맞지 않게 우산을 씌워줍니다.
아, 왜 이래? 야, 너 가만 있을 거야?
갑자기 왜 무영이의 친구들은 함께 여행 온 우리의 존재를 무시하면서까지 무영이에게 이렇게 화를 내는 걸까요?
괜찮아. 괜찮아. 걔네가 거짓말하는 거야. 괜찮아, 무영아.
내일입니다. 내일이면 우리에게 더 이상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요.
내일이지? 어. 10월 18일.
그동안 고마웠다. 미안하다. 나는 우리랑 약속한 게 있어서 가봐야 돼. 잘 지내.
다가오는 d-day. 무영과 우리는 여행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까요? 미스터리 서스펜스 코미디 드라마 우리의 디데이였습니다. 우리의 디데이는 우울증과 공황장애, 그리고 그로 인해 고통받으며 오늘도 쉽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2030 청년 세대들에 대한 위로와 격려 같은 작품입니다. 이 드라마를 보면서 저는 이 작품의 세 친구들의 모습을 통해 현재 30대의 삶을 살고 있는 저의 모습들을 상당히 많이 보았는데요. 꿈을 쫓는다는 그럴듯한 핑계로 현실을 애써 무시하며 살아가는 지수의 모습에서 저희 20대 후반의 모습을, 그리고 꿈을 포기하고 적당한 직장에 취직해 아둥바둥 열심히 사는 원호의 모습에서 어느새 가장이 되어 식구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 하루하루 발버둥 치고 있는 30대의 저의 모습을 보았고, 그리고 주인공 무영의 모습에서 역시 실제로 한동안 공황장애와 우울증을 겪으며 약물 치료를 받아본 저로서도 공감되는 지점들이 꽤 있었습니다. 캐릭터 한 명 한 명에 이렇게 공감할 수 있어서일까요? 저는 보면서 정말 친구들과 일단 될 대로 되겠지 싶은 막무가내 여행을 다녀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작품이었습니다. 주인공 무영에게 맨날 싸우긴 하지만 저렇게 평생을 함께하는 좋은 친구들이 있다는 게 한편으론 부럽기도 했고요. 여기에 무영의 여자친구 우리라는 캐릭터를 통해 미스터리한 분위기까지 함께 가져가는 게 보는 재미를 더했습니다. 보면서 무영의 여자친구 우리가 대체 뭘까? 무영이가 계속 죽으려고 하는 게 분명 딱 붙어있는 여자친구 우리와 관련된 일일 텐데 그 이유가 대체 뭐지라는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죠. 원호와 지수 역시 무영이의 여자친구 우리를 대하는 게 살짝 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의 디데이는 2020년 유튜브를 통해 공개되어 큰 인기를 끌었던 웹드라마 마이 퍼킹 로맨스 제작진들이 다시 모여 만든 드라마이기도 한데요. 마이 퍼킹 로맨스를 재밌게 보셨던 분들이라면 우리의 디데이 더더욱 재밌게 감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을 통해 보여드린 미스터리 서스펜스 코미디 드라마 우리의 디데이는 4화까지의 내용이고요. 스포가 될까봐 이 영상에선 밝히지 않은 떡밥들이 아주 많습니다. 편당 15분 내외라 1화 한번 틀면 순식간에 빠져들어 마지막 화인 6화까지 어느새 다 봐버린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보면서 떡밥 발견하여 미리 결과를 예상하면서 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리의 디데이 꼭 1화부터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우리의 디데이는 유튜브 채널 스튜디오 크크크에서 전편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우리의 디데이 추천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Minhoaurs.